통하여 저희에게 베풀어 주신 믿음과 성령을 통하여 저희 마음에 부어주신 불타는 사랑으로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리라는 복된 희망을 저희에게 다시 일깨워 주소서. 악의 세력이 패배하고 아버지의 영광이 영원히 드러나는 새 하늘과 새 땅을 확신에 차 기다리며 온 인류와 우주가 떨쳐 일어나도록 아버지의 은총으로 저희가 복음의 씨를 뿌리는 성실한 일꾼이 되게 하소서. 희년의 은총이 희망의 순례자인 우리 안에서 천상부활을 향한 갈망을 다시 불러일으키고 우리 구원자이신 주님의 기쁨과 평화가 온 세상에 흘러넘치게 하소서. 영원히 복되신 하나님께서는 세세대대로 찬미와 영광을 받으소서. 아멘. 매일미사 백팔십오 쪽에 있는 예수 성심 성월기도 바치겠습니다. 지극히 어지신 구세주 예수님, 주님 앞에 꿇어 경배하오니 저희를 굽어 살피소서.
성령의 친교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 네, 찬미 예수님. 네, 천진암 성지 찾아와 주신 모든 순례객 여러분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저희 성지에 찾아와서 이렇게 함께 미사 봉헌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이 시간 우리가 이곳에서 미사를 봉헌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신 하느님께 감사드리면서 우리 함께 미사 봉헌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어, 많은 순례객분들께서 함께 해주시면서 어, 우리보다 먼저 세상을 떠난 분들, 또 우리가 살아가면서 특별히 하느님께 은총을 청해야 되는 어, 분들을 위해서 미사를 어, 봉헌해 주셨습니다. 한 분 한 분 다 읽어드리지는 못하지만 이 시간 우리가 드리는 모든 청원을 하느님께서 기삐 기뻐하시면서 들어주시기를 청하면서 미사 봉헌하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오늘 저희 천진암 성지 방문해 주신 서울대교구 잠실 칠동 성당 형제회 형제 여러분들, 그리고 수원교구 입북동 성, 입북동 성당 연령의 회원분들, 그리고 모든 순례객 여러분들의 영육간의 건강과 우리 모두의 지향을 담아서 미사 봉헌하도록 하겠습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우리 죄를 반성합시다.
형제 여러분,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다그칩니다. 한 분께서 모든 사람을 위하여 돌아가셨고, 그리하여 결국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고 우리가 확신하기 때문입니다.
아니요라고만 대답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을 그냥 말씀 그대로만 보고 직관적으로 받아들이게 되면 이제 주로 이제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죠. 덧붙이지도 말고 더하지도 빼지도 말고 그냥 예해야 될 때는 예라고만 하고 아니요라고 해야 될 때는 아니요라고만 해라. 바꿔서 얘기하면 필요한 말만 하고 굳이 말을 더 붙여서 길게 늘려서 하려고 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것으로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 혹은 예할 것은 예하고 아니요 할 것은 아니요라고만 하라는 그 말씀만 보게 되었을 때 예라고 해야 될 때는 예라고 하고 아니라고 해야 될 때는 아니요라고 해라. 있는 그대로 숨기거나 감추려고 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솔직하게 대답하라는 말씀으로 받아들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예수님께서 사용하시던 그 표현, 예라는 표현과 아니오라는 표현이 가지고 있는 의미들을 통해서 예수님의 말씀을 함께 바라보았으면 합니다. 우리가 예라고 하는, 예라는 표현을 사용할 때 그 표현은 우리가 무언가에 동의를 할 때, 우리가 어떤 의견이나 생각에 따르고자 하는 의지를 갖게 되었을 때 동의한다는 의미로 그것의 긍정적인 의미를 표현하기 위해서 예라고 응답을 하게 됩니다. 반대로 우리가 무언가 따를 수 없는, 거부해야만 하는, 동의할 수 없는 상황에 놓이게 되었을 때 우리는 아니오라는 표현을 사용하게 됩니다. 이 예와 아니오라는 표현이 가지고 있는 목적과 의도, 의미를 함께 바라볼 때 예할 것은 예하고 아니오 할 것은 아니오라고 하는 예수님의 말씀은 우리가 동의하고 따라야 될 것에는 기꺼이 예라는 한마디 말로 따를 것이며, 그렇지 않은 것에는 더하지도 빼지도 말고 아니오라는 한마디 말로 분명하게 그것을 따를 수 없음을 표현해야 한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살아가면서 무엇에 우리가 예라고 이야기를 해야 되고 아니오라고 이야기해야 되는지, 우리가 무엇을 기준으로 예와 아니오를 나눠서 대답할 수 있는지 그 기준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어떤 것이 우리의 기준이 되어야 되는지를 오늘 제일 독서에서 바오로 사도가 우리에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제부터 아무도 속된 기준으로 이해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속된 기준으로 이해하였을지라도 이제는 더 이상 그렇게 이해하지 않습니다. 주님, 이 제사를 자비로이 굽어보시어 저희가 바치는 예물을 기꺼이 받으시고 저희가 주님을 더욱 사랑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음을 드높이 우리 주 하느님께 감사합시다. 거룩하신 아버지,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주 하느님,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언제나 어디서나 아버지께 감사함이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저희는 참된 사랑으로 그리스도의 죽음을 기념하고 활기찬 믿음으로 그 부활을 고백하며 한결같은 희망으로 영광스러운 재림을 기다리나이다. 그러므로 모든 천사와 성인과 함께 저희도 주님을 찬미하며 끝없이 노래하나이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온 우리의 주 하느님, 하늘과 땅이 가득 찬 영광 높은 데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 받으소서. 높은 데서 호산나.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거룩함의 샘이시옵니다. 간구하오니 성령의 힘으로 이 예물을 거룩하게 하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스스로 원하신 수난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다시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신앙의 신비여.
부활을 선포하나이다.
주님, 온 세상에 널리 퍼져있는 교회를 생각하시어 교황 레오와 저희 주교 이영훈 마티아와 저 모든 성직자와 더불어 사랑의 교회를 이루게 하소서. 부활의 희망 속에 고이 잠든 교우들과 세상을 떠난 다른 이들도 모두 생각하시어 그들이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배웠게 하소서. 저희에게도 자비를 베푸시어 영원부터 주님의 사랑을 받는 하느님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그 배필이신 성 요셉과 복된 사도들과 모든 성인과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리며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어.
하느님의 자녀되어 구세주의 분부대로 삼가 아뢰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평화의 인사를 나누십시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하느님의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나으리이다.
영성체송. 주님은 저의 반석, 저의 산성, 저의 구원자, 저의 하느님, 이 몸 숨는 저의 바위시옵니다. 자리에 앉겠습니다. 성체성가 백육십삼 번.
저희를 온갖 죄악에서 자비로이 지켜주시고 올바른 길로 이끌어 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네, 어, 오늘 어, 미사 함께 봉헌해 주신, 어, 집전해 주신 신부님 어, 잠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제 옆에서 저와 함께 미사 집전해 주신 신부님께서는 현재 서울대교구 잠실 칠동성당 어, 본당 소임을 하고 계시는 이남 이냐시오 신부님이십니다. 함께 미사 봉헌해 주신 신부님께 우리 함께 감사의 박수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성지 방문해 주신 모든 분들 오늘 주님 은총 가득한 순례 그리고 은총 가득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네, 제단에 계신 신부님과 함께 강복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있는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평화로이 가서 주님을 찬양하며 삽시다.
파견성가 이백 번입니다.
아버지, 저희 신앙의 선조인 순교자들과 증거자 최양오 토마스 사제에게 사랑과 성덕의 은혜를 베풀어 주심에 감사하나이다.
주님께서는 저희 순교자들에게 강한 믿음과 긍휼을 베푸시어 순교로 주님을 증거하게 하시고 최양오 토마스 사제에게는 복음 선포의 열정을 주시어 주님을 찬양하게 하셨나이다.
자애로우신 주님, 간절히 청하오니
저희 신앙의 선조인 복자 윤지충 바오로와 동료 백이십삼 이에게 시성의 영예를 허락하시고 하느님의 종 최양오 토마스 사제, 하느님의 종 이벼 요한 세례자와 동료 백삼십이, 하느님의 종 프란치스코 주교와
홍용호 보르지아 동료 팔십이, 하느님의 종 신상원 보니파시오 사우어 알카스와 동료 삼십칠 인에게는 시복의 영광을 허락하시어 후손인 저희들이 그들을 본받아 신앙을 굳건히 지키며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총 내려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한국의 모든 성인 성녀와 복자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기도서는 성당